음. 에프더블유 때 다들 뭔가 눈여겨보는 브랜드 있나요?
아니면 제품군.
제품군? 아, 좋다. 근데 요번에 그 뭐 여자 쪽에서는 quiet luxury, old money 이런 거 해가지고 디테일 확 빠진 걸로 유행하다 보니까 원래는 블레이저가 엄청 안 입었잖아요, 올해 자체에. 이게 여자 트렌드가 따라가긴 하더라고요, 남자 트렌드들이. 그런 쪽으로 눈여겨보는 아이템군 있나요?
저는 bomber. 되게 crop하고 bulky한, 작년에 짱구대디님 되게 좋아하셨던 약간 그런 스타일?
아. 음.
이제 와서 좀 눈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번에 완전 crop한 아우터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 유행처럼 많이 입기도 하고.
이티씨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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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패션 트렌드로. 제가 요거는 그냥 주말에 한번 입어봤던 데인데 엔타이어 스튜디오라고 이지? 이지 옛날에 디자인 하시던 분이 나와서 하는 브랜드인데 여기, 여기 비이커 있어요. 엄청 crop한데 bulky한 bomber? 이런 쪽으로도 힙한 데는 많이 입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취향에 맞는 걸 딱 찾으면은 항상 살 돈이, 진짜 마음에 드는 옷은 항상 살 돈이 없어갖고 항상 그래서 무신사 가-, 낮은 가격순 해놓고 이렇게 찾는 것 같아요.
아... 아... 아우터는 혹시 얼마까지 투자 가능해요?
지갑에 있는 한 투자는 저는 가능한데 이제 엄마한테 안 들키냐가 문제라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제 번개장터 있는 옷 다 싹 다 팔고 이제 열심히 모아서 사는 거죠.
뭐 보고 계시나요?
어, 저도 아까 제가 막 니들스 이런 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음.
그런 류도 많이 보긴 하는데 아까 그 엔지니어 가먼트 말씀하신 대로 제가 bomber랑 야상 저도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친구들이 그만 사라고 할 정도로 bomber가 많아요. 한 여섯 개 막 이렇게 되는데 야상도 여러 벌 있고, 근데 이제 야상도 약간 숏한 거 사보려고 하고 bomber도 기존에도 crop한 게 있긴 한데 트렌드가 계속 더 그렇게 가다 보니까 저도 그런 좀 더 bulky하고 crop한 거를 하나 더 드리고 싶은?
어, 어, 음. 음. 원래 진짜 가을 겨울 하면은 보통 블레이저랑 코트 이런 거 되게 많이 사셨는데 작년부터 해서 되게 많이 바뀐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저도 안 찾게 되고 잘.
사람들 스타일이 좀, 저 잠깐 말할게요. 사람들 스타일이 좀 깔끔 남친 이런 쪽에서 스트리트이나 약간 캐주얼 스트릿 이런 쪽으로 좀 많이 변한 게 있지 않나 생각해요.
어. 음.
아, 이거 얘기 될지 모르겠는데 댓글창에 항상 이렇게 갈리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아, 저는 옛날 짱구대디 형 깔끔하게 이렇게 쫙 빼입은 거 좋은데 하고 이제 뭐 깔끔한 거 영상 올라오면 아, 요즘 스타일이 더 이쁘다.
어. 어. <laughs>
그래서 준비해온 질문이 옛날 짱구대디 룩이 좋은지 요즘 짱구대디 룩이 좋은지 진짜 구독자분들한테 듣고 싶었어요. 어떤 게 좋으세요? 옛날 블레이저 입었던 짱구대디님이 좋으신지, 요즘 bomber에 좀 이티씨 바지 입으시고 이렇게 한 그런 스타일이 좋으신지?
저는 제 취향 쪽으로는 스트릿 요즘 신장, 신장이 좋은데 둘 다 스타일이 별로라거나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옛날에도 되게 어, 예쁘다 하고 보고 있었고, 네, 그렇습니다.
어.
요즘 스타일이 전 저 맞아요.
사망했는데요.
저는 그 예전에 셀린느 바지티에 좀 붙는 바지 입었을 때가 약간 뾰족 구두 신고 그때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지금도 멋있으시지만 그 예전에 그 옛날에 그 느낌이 좀 그립진 않나 싶네요, 저는.
근데 그게 아, 제가 살이 쪄가지고 운동 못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계속 막 뭐 식사 있고 막 이러니까, 그리고 스트레스를 먹는 걸 풀다 보니까 맨날 막 주말에 치킨 피자를 혼자 한 마리, 한 마리랑 피자 한 판씩 이렇게 먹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살이 계속 쪄. 빼고 있긴 한데 그래서 못 입었던 것도 있긴 해요. 저도 근데 그런 깔끔한 거 좋아하는데 살쪄서 통크도 <laughs> 입었던 게 큰 것 같아요.
저는 신장. 이유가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되게 볼거리가 다양해진 느낌이었어요. 아이템군 선택도 되게 다양해진 느낌? 그래서 어 맞아요.
브랜드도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볼거리가 되게 다양해져서 저는 신장이 더 좋다.
옛날에는 주로 토니웩이나 인사일런스 이런 깔끔한 데 걸 많이 입었던 것 같기는 해요. 그런 쪽만 입었었던 것 같아요, 그 시절에는.
저도 재밌는 거는 요즘 신장이 더 재밌긴 한데 어울리시는 거는 오늘같이 약간 깔끔하고 좀 웨스턴 모드로 쫙 빼입으시는 게 전 좀 더 어울리는 거라 생각해서 굿장에 한 표 드리겠습니다.
박대인데요?
저는 약간 바가지 시절 말고 약간 셀린느랑 짝 빼 입었을 때 그때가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넘길까요?
네. <laughs> 살을 열심히 빼보, 빼긴 해야겠다.
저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옛날 짱구대님 좋은데 진짜 체형이나 이런 것 때문에 따라 입는 거는 아무래도 요즘 요즘 신짱 코디를 많이 따라 입는 것 같아요.
날씬하신 분들도 많은데 제 나이 때 되면 다들 살이 많이 찌시긴 하더라고요. <laughs>
저도 사실 요즘 짱구대님이 더 좋은 게 옛날에는 사실 저도 좀 체형이 있다 보니까 스키니하거나 또 부츠류는 사실 여러 개를 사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또 트렌드도 동글동글하고 약간 볼드한 지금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어서 저도 약간 요즘이 좀 더 좋다. 그때 시절의 맛이 또 있지만 <laughs> 그래도 요즘에는 따라 입을 수 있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런 바이브로 입을 수 있어서.
어, 저도 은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요즘이 맞는데 봤을 때 멋있는 형은 옛날에 그 좀 토니웩 이런 <laughs> 느낌이 딱 그 멋있는 형이지 않나.
아니 요즘 요번에 나온 토닉을 입어봤는데 이게 안 맞더라고요. 상의가 이게 안 맞아. 살을 진짜 좀 많이 빼긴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사, 오 킬로그램는 빼야지 예전 폼이 나올 것 같다.
그리고 공통적인 질문들이 트렌드에 대한 질문 엄청 많거든요. 이번 트렌드는 박주성이라는 얘기도 있거든요. 짱구대님이 생각하는 트렌드랑 그냥 구독자분들이 생각하는 트렌드?
뭔가 저는 하나씩 유행하는 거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맨날 그런 얘기 제가 하잖아요. 유행 없는 게 유행이다. 다들 다양한 스타일을 많이 입으실 것 같고, 그리고 남자 쪽이 여자 스타일 되게 많이 따라가거든요. 트렌드 궁금하시면 여자 보세가 제일 트렌드가 엄청 빠르대요. 그런 쪽 많이 참고하면 넘어오는 게 되게 많다 보니까 뭐 그런 쪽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자 셀럽들이 지금 막 올드 머니 뭐 이런 거 많이 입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도 올 것 같은데 메인처럼 이렇게 엄청 크게 올 것 같지는 않고, 어떻게 보면 old money look도 깔끔한 좋은 소재, 좋은 퀄리티 이런 좀 깔끔한 룩이다 보니까 그냥 뭐 이렇게 입지 않을까요?
저번에 한번 얘기 나왔었던 건데 그 스키니가 다시 뜬다고, 와이드가 가고 스키니가 뜬다 이렇게 얘기 나왔었는데 저는 패션 동향을 잘 모르다 보니까 뭐 룩북 보고 이런 건 아닌데 확실히 스키니가 요즘 뜨는 게 맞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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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렉션 보면은 지금은 막 다 바지통 이러잖아요. 여태까지 유행했던 거는. 근데 보면은 살짝 좀 플레어 허벅지는 좀 붙거든요. 그런 쪽으로 제한하는 브랜드도 되게 많고, 완전 스키니나 이런 쪽으로는 솔직히 힘들 것 같은데 와이드 핏을 입어도 살짝 좀 이런 flare fit으로 조금씩 조금씩 갈 것 같은 느낌? 이미 막 옷 잘 입으시는 분들은 그런 쪽으로 선택해서 입으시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스키니가 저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이미 다들 편한 와이드 핏에 익숙해지셔가지고 되게 엄청 큰 패션 아이콘이 스키니를 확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 아니면 힘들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스키니 같은 것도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 입고 싶은 대로 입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입으니까 스키니를 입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이제 그게 막 스키니 트렌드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자기 본인이 입고 싶은 대로 입는 느낌? 오늘 입으신 분만 봐도 다 브랜드가 다르고 다 다양하게 입으셨으니까 본인 취향에 맞게. 짝코티도 요즘에 유행한다 했는데 잘 코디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생각보다. 막 누군가 막 감스트르고 이러더라고요. 막,
아, 아, <laughs> 저지.
막 시도를 해보는데 약간 어렵고 막 그래서 그냥 본인에게 맞는 걸 찾아가는 게 사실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근데 요거가 진짜 그러긴 한 게, 축구 저지는 작년, 재작년에도 계속 나왔던 아이템이긴 해서 어울리는 거 그냥 그때그때 맞춰서 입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있는 게 패션 컨텐츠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옛날에는 그냥 미니멀 남친룩이 엄청 강세였는데 넘어진 거는 좀 확실한 것 같고, 그런 쪽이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는 어너더 오피스나 폴칭룸이나 뭐 이런 데로 넘어간 것 같긴 해요. 좀 살짝 감성 더해진 쪽으로 사람들이 패션 컨텐츠를 계속 좀 접하고 룩 계속 많이 보고 입어보고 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다들 눈을 돌리시는 느낌이긴 하더라고요.
다음 주제 주세요.
아, 다음 질문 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똑똑한 소비에 대한 질문 진짜 많아요. 학생이라서 쇼핑 어떻게 할지 뭐 이 얘기가 진짜 제일 많고요.
근데 요거는 그거긴 하거든요. 정답을 얘기를 아까 해주셨어가지고 감가가 없는 아이템을 잘 사면 좋아요. 그래서 오히려 폴리테르나 이런 데가 비싼데 찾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다시 샀던 금액에 그대로 팔 수도 있고, 오히려 더 resell이 붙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애매한 거 사면은 좀 가격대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아예 가성비로 사거나 좀 괜찮은 거 하나 사서, 남자 쪽은 이런 중고장터가 워낙 활발하게 잘 돼 있다 보니까 그렇게 사는 게 제일 똑똑한 거 아닐까? 그리고 뭔가 자기한테 어울리는 거 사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것도.
아, 오늘 서브 엠씨를
<laughs> 쇼핑 실패라고 이제 약간 이뻐서 샀는데 막상 안 입는 그런 것들 되게 많으니까 저도 아직 패린이다 보니까 옷을 항상 살 때 아 이거 뭐랑 입지 한 코디 두세 개 정도는 내가 갖고 있는 거랑 이렇게 어떻게 입을지 정도는 생각하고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제가 얘기 한번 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이거 한번 얘기했었어요. 그 뒤로 저도 그렇게 사고 있거든요.
괜찮은 옷들은 좀 지나도 입게 되더라고요. 이거 오늘 입고 온 자켓도 되게 예전 시즌 아워 레가시인데 그때 사놨을 때는 안 입다가 세일로 되게 싸게 사긴 했거든요. 한 이 년 뒤에 지금 입는 것도 있고, 그냥 올드 시즌 옷 그냥 저렴하게 사서 괜찮은 브랜드들은 옷 나오는 핏이나 태가 좀 이렇게 통일성이 있다 보니까 한 번은 다시 입게 되긴 하더라고요.
더현대에서도 입고 있었어요.
그랬나?
이큐엘.
그랬나? 이큐 할 때도 입었었나요? 중요한 자리에 입는 자켓.
다음은 그 저희는 서울에 있잖아요. 그래서 회사도 서울이고 다 서울 살거든요. 근데 질문 중에 하나가 서울 패션이랑 지방에 있는 패션이랑 좀 다른지 이런 거 물어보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 곳곳에서 오셨으니까 궁금해요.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저는 나름 지방이라면 지방인 저기 경기도 북한 앞에 있는 파주, 그 중에서도 끝에 문산 사는데, 어 맞아요.
음, 파주 아울렛.
진짜 집에서 십 분 거리라서 되게 자주 가는데 지방 사람들은 확실히 뭔가 그런 게 있어요. 트렌드의 영향을 받지는 않아요. 겹친다고 유행하는 아이템을 입어도 진짜 varsity 막 이런 거 아니면은 아이템이 겹치는 일이 정말 정말 없고 옷을 잘 입는 사람 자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옷에 관심이 있다처럼 보이는.
음. 메가 유행하는 varsity나 그레이 숏패딩 유행할 때는 겹쳐도 지금 옷 좋아하는 사람들 선에서 유행하는 건 안 겹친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사실 진짜 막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볼까 말까지 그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방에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 그 청자님이랑 그 제주 사는데 저도 여기 올라오게 되면은 저희는 음. 육지 온다고 하거든요. 육지, <laughs> 저희는 육지로 육지 간다 하거든요. 서울에 가면 우선 개성 있게 옷 입으시는 분이 정말 많고, 제주도에 번화가를 돌아다니면 헌팅룩은 아닌데 약간 무신사 상위에 있는 약간 뭐 네, 약간 그런 그런 룩의 분들이 조금 이- 다는 그렇진 않지만 약간 유행을 조금 많이 타는 것 같아요.
헌팅룩? 무신사 냄새룩?
저희 제주도에는 제 주변에 옷 좋아하는 친구도 많이 없고.
제주도 갔었는데 네. 숙소 앞에 편집샵 있더라고요.
뭐 있죠, 제주도에?
네, 트리플 스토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갔는데 거기에 그냥 다 편집샵이 있을 만한 거 다 있고 더뮤지엄 비지터도 있고 살로몬도 있고 막 서울 편집샵도 돌아다니고 제주 편집샵도 한번 트리플 스토어 가봤는데 사람들 다 좋아하는 거는 다 똑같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편집샵이 하나 더 생기긴 했거든요. 휴먼메이드도 있고 스투시 들어간 이라고 이, 이 두 개, 영어 이 두 개인데 거기에 볼 거 정말 많고, 근데 거기 domestic 브랜드도 같이 하는 그런.
어. 어. 네. 한번 가봐야겠다. 은하님?
아, 네.
뭐라고 했죠? 동아리 대표?
아, 좀 충북대학교 패션 동아리 회장 최현환입니다.
회장.
<laughs> 아무래도 청주 같은 경우는 편집샵이 뭐 현대백화점 피어 하나 있고 그 외에 편집샵 하나 더 있는데 보세 쇼핑몰이 굉장히 많아서 그런 것들을 아마 사람들이 더 쉽게 접하는 것 같아요. 브랜드를 따지기보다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유행하는 뭐 소라색 셔츠에 회색 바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좀 많이 보이고 오히려 clone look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무신사 브랜드도 좀 많이 보이시고 그래서 오히려 특별한 브랜드는 잘 안 보인다? 네. 그리고 서울이 좀 좋은 이유가 제가 뭐 입고 싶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성수 같은 경우는 사람들마다 다 분위기가 있잖아요. 홍대 분위기 있고 성수 분위기 있고 좀 그런 거 올 때 맞춰 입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저도 천안 사람이긴 한데 옷 특이하게 입으면 사람들이 쳐다보기는 해요.
맞아요.
그냥 쟤 뭐지? <laughs> 그러니까 뭔가 서울에서 유행하는 스타일이나 브랜드 입고 하면은 어떤 아이템인지 궁금해서 보는 느낌이라면 천안이나 이런 데에서 그런 거 입으면은 그냥 쟤 뭐지? <laughs> 이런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지 아직은 많이 안 퍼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해가지고.
어, 저는 일단 재수생이라서 그런지 아디다스 추리닝을 가장 많이 보고, 부천은 사실 서울에 간 사람이 많아서 성수동 룩이나 아니면 홍대 간 사람들 옷이 되게 많은 것 같고, 아직까지 덩크가 되게 많이 입는 것 같아요, 확실히.
덩크 신고 오신 분 있나요? 나이키를 신고 온 분이 없네. 어? 그런가요 진짜? 어, 나이키가 없네. 아식스도 있나요? 아, 아, 키, 키코, 키코, 키코. 질문 더 있나요?
다음 질문 할까요?
네.
좀 그럴 수 있는데 패션 유튜버가 국내 패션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없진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냥 알아서 할 거 잘하는 브랜드들한테는 영향은 없는 것 같고, 대신에 제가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솔직히 패션에 관심 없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이번에 그 뉴스룸 그거 프로그램 갔을 때도 더비슈즈가 뭔지도 모르시고 용어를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제가 처음 영상으로 패션 컨텐츠를 해야겠다고 마음 먹은 것도 그거였고, 제가 봤을 때는 입문 쪽으로는 영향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좀 뭔가 이렇게 패션 산업이 좀 마-, 빠르게 성장한 것도 어느 정도는 영향은 있다. 그리고 그게 다 맞물린 것 같아요. 뭔가 유튜브 잘 되면서 무신사 같이 잘 되는 거랑 이런 게 다 맞물려서 뭐 그러지 않았나? 근데 그러면서 좋은 부분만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이 유튜버가 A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모든 걸 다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이 A라는 게 어떻게 어떻게 돼서 어떻게 어떻게 되고 이렇게 되면 다큐니까 보통 그런 걸 생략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를 조금 정답처럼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는 건 조금 그런 걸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옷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유튜버의 말을 정답처럼 생각을 한다, 그런 부분들 어, 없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생각보다는 좀 크다고 생각을 하는 게, 말씀하신 대로 잘 모르는 사람도 많고 옷에 관심이 있어도 이렇게 막 딥하게 관심이 있는 사람은 정말 적잖아요.
음. 정말 적어요.
근데 이제 뭐 짱구대디님을 비롯해서 이 패션 유튜버나 주우재님 같은 경우에 뭐 하나를 언급을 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방송이나 그런 유튜브에 나오기 전에 각자 이쁘다고 생각했던 찜해둔 아이템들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음.
근데 그런 게 만약에 언급이 되면은 바로 그냥 다 팔리고 그게 resell이 붙어서 올라오고 막 그런 현상이 저는 솔직히 좀 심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제가 느끼기에는 영향력이 정말 생각보다 많이 크다.
어.
유, 유튜브라는 컨텐츠 자체가 너무 커진 것도 있고.
음. 여기 그리고 제가 만나서 얘기하면은 다 얘기하시는 게 남자 소비자들은 엄청 많이 꼼꼼하대요. 따지는 거 되게 많이 따지고, 예를 들면은 이런 셔츠를 사면 가성비도 있을 거고 브랜드도 있을 거고 원단은 어디 거고 뭐 단추는 뭘 썼고 봉제는 뭐 어떤 거에 몇 수 원단이고 이런 걸 다 따지고 사는 게 남자 소비자인데, 그런 거를 <laughs> 유튜브로 설명을 잘 들어가니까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요즘에 좀 생긴 것 같긴 한데, 제가 유튜브 한창 초창기 때 대부분 근데 다 보세 쇼핑몰을 하시긴 하더라고요. 그런 기본 입문이나 이런 걸 하지, 해주시는 분들은 남자 쪽 소비 패턴이랑 여자 쪽이랑은 좀 많이 다르다고 듣긴 했어요. 남자들은 근데 따질 걸 엄청 많이 따지고 산다? 영향이 없진 않다. 음. 근데도 느끼는 거는 아직 대중적으로는 안 퍼져 있긴 하다. 뭔가 회사원 분들이라던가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는 그들만의 리그 느낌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아.
어느 정도는. 어, 전 그것도 있긴 하더라고요. 중국인데 저번에 피알티에서 와서 틱톡 영상 찍고 가셨었는데, 어, 근데 그때 제 유튜브 보시는 분이라고 뭔가 그 이후로 중국 분들이 꽤 많이 오시더라고요.
어, 좋네요.
네. 입고 온 거 오오티디 설명할 때도 얘기했는데 막 파프나 지용킴이나 김해김이나 해외에서도 막 이제 인정받는 브랜드가 많아지니까 아모멘토도 그렇고 다 같이 이렇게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시점일 것 같기도 하고.
뭐 한 가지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패션 얘기 말고 그냥 인간 박주성 이렇게 질문하신 분도 계셨거든요. 인간 박주성이 궁금하다 이런 글도 있었는데, 그래서
하나 여쭤봐도 되나요? 그 최근에 뭐 season off sale 할 때 한번 모자 쓰고 마, 마스크 쓰고 바이크 타신 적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때 이제 어떤 관계자분이랑 카페 루프 이렇게 들어가셨었는데 그때 약간 분위기가 아, 나 오늘 완전 혼자 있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제가 이렇게 옆에서만 있었거든요.
아, 예. 아, 어, 그건 아닌데?
아, 그래요?
그냥 아침이니까 이렇게 세팅하고 나가기 좀 그냥 그래서 마스크를 썼던 게 얼굴이 뭘 먹어서 부어가지고 근데 아무도 그냥 말 안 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저는 봤는데 오늘 어, 나 약간 약간 다, 다크해 나 약간 다크해 약간 이런 느낌이어갖고.
어, 어, 아닌데?
어, 근데 저도 그렇게 느꼈던 게 해칭룸에서 마주쳤다 그랬잖아요.
아, 진짜요? 맞, 아, 맞아.
어?
근데 그날 분위기가 좀 되게 어두우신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저 그건 있긴 해요. 어두운 게 아니라 제가 그 있는 게 낯을 가리니까 제가 방어기제처럼 어, 저 사람 이거다 이러, 이렇게 하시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게 느껴질 것 같다 하면은 그냥 그쪽으로 아예 시야를 차단해버려요. 뭔가 무시하고 너, 너랑 뭐 안 이런 게 아니라 제가 낯을 가리니까 그냥 그런 거를 힘들어해서 뭔가 그런 쪽으로 시야가 느껴진다 하면은 딱 거기는 딱 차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그런 이미지인가?
근데 그렇긴 하세요. 그러니까 아예 좀 엄청 아이 인간, 인간이셔서 오해를 부를 수는 있어요.
아, 그런가?
그러니까 저희 보면 어, 알아본다 하면 바로 이렇게 하자세요.
말 걸어도 될까요?
네. <laughs> 도망갈 수도 있지만. 근데 옷가게 가면 그것도 좀 불편하긴 한 게 직원분들도 어느 정도는 아시니까 괜히 그냥 뭔가 하나 사고 나와야 될 것 같고. <laughs> 사실은 그 어, 어제도 이티씨 영상 촬영을 하나 했거든요. 그냥 그 더현대 걸릴 거. 그러고서 동생이랑 비이커 갔는데 어떤 분이 따라오시는 게 느껴지는데 거기 줄 서 있는 사람들 있고 거기서 사진 찍고 하면 저 사람 뭔데? 막 이럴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시야 차단하고 도망갔어요. <laughs> 근데 뭔가 이게 건방져서 그런 게 아니라 저 낯가려가지고.
옛날에 잠깐 서울 돌아왔었어요.
어, 쏘리?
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약간 조언인가요?
일어난 김에 질문 하나 하시죠. 아니요, 하고 싶었던 말.
하고 싶었던 말. 하고 싶었던 말, 아, 그냥 되게 약간 아, 나 그런데?
네. <laughs>
처음 뵀지만 그래도 뭔가 마음속으로는 약간 가족 같은 그런 게 있... 아니, 너무 형식적으로 말하는 것 같아요.
저 우는 줄 알았어 지금.
진짜 너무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저 맨날 집안에만 있는 진짜 엄청 집돌인데 너무 기분이 좋네요.
저도 워낙 집돌이라서 거의 그냥 집에만 있는 것 같긴 해요. 집에 있거나 약속 없으면 그냥 계속 집에서 유튜브 보고.
그 약간 짱구대디님 성격이 이런 거 하시는 분이 아닌 거를 저도 잘 알고 있는데도 이렇게 자리 만들어 주셔서 되게 감사하다.
음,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팬미팅 어떠셨는지?
아직 안 끝났어요 저희.
저도 같은 엠비티아이 I이긴 하지만 뭔가 봤는데 어색하지 않고 약간 맨날 봐서 그런지 핸드폰으로 실물도 훨씬 잘생기셨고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 주셔가지고 또 이런 좋은 얘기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추억 잘 만들어 가겠습니다.
모든 기를, 모든 전기를 흡수당하고 왔다. 일단 준비를 근데 되게 오래 하기도 했고 원래는 엄청 하고 싶었던 거긴 하거든요. 이걸 컨텐츠로 하려고 했던 거는 아니고 그냥 구독자분들 만나서 뭐 얘기 나누고 이런 시간을 가지고 싶었던 건데 구독자분들 만나서 되게 좋았고 <laughs> 다들 제가 또 고른 분들이 다들 성향이 비슷비슷하시긴 하더라고요. 다들 조용조용 하시고 저는 좋았는데 같이 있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일 얘기만 했나, 너무 진지한 얘기만 했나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뜻깊은 시간이었다. 뭐 요거는 언제 또 한번 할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올해는 힘들 것 같고 내년에 한번 또 기획해보겠습니다. 기절도르.